근데 신재원료가 지금은 재생원료보다 싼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재활용 원료를 아예 안 쓰겠죠. 그러면 지금 아시다시피 태평양 한가운데 한반도 9배 면적에 달하는 폐플라스틱 쓰레기 섬이 존재하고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거기에 대부분이 Made in China와 Made in Korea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자원에 대해서 어떻게 할 거냐? 수지운반 업체들은 생존 자체가 안 돼서 포기하고, 그러면 공동주택에서는 그거를 쌓아놓고 있을 수는 없고, 청주시에 반드시 민원을 넣게 될 텐데, 그럼 청주시에서 그 대책을 만드는 게 맞는 것이고요. 그래서 다시 말씀 돌아가면, 그 플라스틱 자체는, 플라스틱하고 폐비닐은 유가의 문제 때문에도 앞으로도 가격이 올라갈 가능성이 없다는 거죠. 이미 시장적 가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시장적 가치가 없다고 해서 자원의 문제를 소각할 거냐? 자원순환 사회를 지향하는 우리 사회와 그리고 세계적인 어떤 목적이 있는데, 목표가 있는데, 자원순환 사회를 만들겠다고 하는 세계적인 목표가 있는 건데 그거를 포기할 거냐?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리고 공공수거 플라스틱하고 이거는 공공수거는 2018년도에 중국에서 그 수입 규제를, 폐기물 수입 규제를 딱 시작하면서 우리나라가 중국으로 수출되던 게 꽉 막혔죠. 그래가지고 그때도 수도권에서 폐플라스틱 폐비닐 수거를 못하겠다고 이제 수거 대란이 일어났지 않습니까? 그런데 청주시는 2018년도 4월부터 8월까지 5개월간 한시적으로 폐플라스틱 수거에 대해서 공공수거를 했어요. 그래서 청주시는 아주 잘했다고 칭찬이 자자했고 언론에서도 다 그렇게 나왔고 언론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하겠다고 약속을 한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5개월이 끝나자 이게 안정화되는 것 같으니까 업체와 약속했던 거, 언론을 통해서 국민들과 약속했던 거를 그냥 없애버렸어요. 그러니까 또 이런 상황이 2년 후에 이런 상황이 나타나니까 바로 문제가 또 제기되는 거 아닙니까? 플라스틱 문제는 오늘 당장의 문제가 아니라 계속적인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근본적인 대처 방안이 있어야 된다고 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 환경부에서 3월 24일 날 국무회의를 통해서 그 폐기물 국가 간 이동 금지와 관련한 그 법 내용 중에 일부 시행령이 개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폐지, 고철, 플라스틱 등 폐기물에 대한 수입을 금지할 수 있는 그 방법이 생겼어요. 3월 24일 날 국무회의가 통과되고 3월 31일 날 공포하고 시행이 됐습니다. 그런데 세부적인 내용을 결정하니라고 올해 연말까지 가야 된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시행은 내년 초가 될 텐데, 그러다 보니까 어떤 현상이 벌어났냐? 제지회사, 그 제철회사들이 지금 폐지하고 고철을 잔뜩 수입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국내 가격은 폭락한 거죠. 최근에 주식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지회사는 주식이 아주 상한가 치고 계속 올라갔지 않습니까, 지금. 그러니까 지금 제가 생각하기로는 올해가 우리 그 가장 기초 단계에서 재활용을 하는 우리 업체들은 지금 이 생존의 기로에 있는데, 제지회사와 제철에서는 사상 최고의 흑자를 볼 거라고 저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 전에도 그랬으니까요. 이런 상황이 오면 최고 흑자를 기록합니다. 제지회사들 같은 경우가. 예.
재활용업체 지금 상황에 대해서 설명 좀 해주세요.
아, 예. 재활용 과정은 그렇습니다. 일단 수지 운반을 하고, 그 수지 운반 업체들이 공동주택과 계약을 해서 수지 운반을 하고, 그러면 이 품목마다 납품처가 있죠. 그리고 그 선별장에 주로 이제 재활용품 여기 보시면 선별장에 납품을 합니다. 플라스틱과 폐비닐은. 그러면 여기서 처리를 선별하고 압축해서 재생원료를 만드는 데로 이제 납품을 하는데, 처음에 이 가격이 폭락을 하니까 수지운반 업체들이 그 공동주택에 계약을 해서 돈을 주고 재활용품을 가져오게 되는데 줄 돈이 생기질 않는 거예요. 가격 자체가 안 맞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예전에 세대당 1000세대면 세대당 1000원씩 돈을 주고 한 달에 100만 원이죠. 그렇게 되면 100만 원의 돈을 주고 아파트에서 폐지 모아놓고 고철 모아놓고 병 모아놓고 한 거를 그거를 그냥 가져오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은 합리적인 가격선이 200원, 세대당 200원, 300원 밖에 안 됩니다. 특히나 의류가 여러분들 입고 있는 이런 옷, 이제 폐의류로 버리면 폐의류가 되죠. 그런데 이거에 구제 의류로 국내에서 사용하는 건 20%, 한 10%, 20% 대부분 수출을 했어요. 8, 90%를 수출을 했는데 이게 키로에 한 500원, 600원 했습니다. 의류가. 그런데 100원으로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아파트에 줄 돈, 계약해서 줄 돈 자체가 나오질 않는 거예요. 그냥 기름값 하기에도 바쁜 겁니다. 이런 상황이 됐기 때문에 공동주택의 그 가격 조정을 요청을 하는 겁니다. 일반적인 상황에서 가격이 떨어지는 거는 저희가 감수하죠. 그런데 이거는 국가 재난이고 세계적인 재난 상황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건 경영적으로 무언가를 제가 개인적으로 실수하거나 잘못한 문제가 아니고, 이거는 전 세계가 똑같이 겪는 이 상황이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협조를 요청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환경부에서 가격 폭락, 가격은 일반 폐지, 고철 이런 거는 한 40%가 떨어졌고 폐의류는 80%가 떨어졌는데 40% 떨어진 것만 계산해서 아파트 쪽에 보낸 거예요. 그러니까 아파트에서는 40%밖에 못 깎아주겠다. 뭐 30몇 퍼센트밖에 못 깎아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폐의류가 떨어진 건 그 통계에 반영을 안 했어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행정을 하니까 또 문제가 된 거죠. 혼란이 생긴 거죠. 그래서 지금은 아파트의 월정액을 아까 말씀드렸던 1000세대 기준으로 그 세대당 1,000원을 주면 100만 원을 줘야 되는데 이거를 종합해서 팔아도 100만 원이 안 나와요. 그러면 인건비하고 기름값하고 이건 다 손해죠. 그러니까 유지가 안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그리고 폐플라스틱 같은 경우 폐비닐은 예전부터 수지운반 업체가 가지고 와서 선별장 업체에게 자기가 일을 해서 계약해서 돈 주고 자기가 일을 해서 또 선별장에 갖다 주면 또 선별장에 처리비를 줘야 돼요. 선별장도 처리비를 받고 있습니다만 그것 자체가 훨씬 모자라요. 선별장도. 그리고 폐플라스틱은 지금 계약해서 돈을 주고 폐플라스틱을 사서 선별장에 갖다 주면 무상이에요. 무상입니다. 그런데 선별장도 가격이 폭락을 해서 선별하고 가공하는 이거에서 비용이 안 나와요. 그러니까 선별장에서는 이제 수지운반 업체들한테 돈을 받아야 돼요. 처리비를 받아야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수지운반 업체는 내가 돈 주고 내 인건비 들여서 일을 했는데 그 처리비까지 내가 돈을 줘. 자, 이 상황이, 이 코로나 상황이 아시겠지만 전문가들이 보통 2년 얘기하고 워렌 버핏은 이제 세계 경제가 지금 코로나 전으로 회복하려면 15년 걸린다고 얘기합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조금 있으면 호전되지 않겠냐 이런 기대 자체가 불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바뀐 만큼 우리가 빨리 적응하지 않으면 공멸의 길을 갈 수밖에 없고 쓰레기 대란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를 말씀드리는 거고, 다시 한번 끝으로 말씀드리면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환경부에서 빨리 폐지 고철을 수입을 금지해서 국내 가격을 안정화하고, 그래서 수지운반 업체들이 최소한의 수익을 보장할 수 있도록, 보장되도록 조치를 해라. 첫 번째 이거고요. 두 번째는 폐플라스틱과 폐비닐은 앞으로 영구적으로 시장적 가치가 없어서 민간에서 처리하기에는 어렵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계속 아시겠지만 쓰레기산 많이 들어보셨죠? 청주도 몇 군데가 쓰레기산이 있습니다. 그게 다 공동주택에서 대부분 나온 플라스틱과 폐비닐이에요. 그거를 몰래 가져다가 쓰레기로 산처럼 쌓아놓는 겁니다. 나중에 되면. 네. 그래서 폐플라스틱, 폐비닐은 공공수거를 하고 공공처리를 해야 된다. 그렇게 주장하는 겁니다.
청주시에서는 왜 4개월 만에 중단했는지, 예, 예, 5개월 만에 중단했는지 그 이유를 좀 아시나요?
5개월 재작년에
어떻게 생각하세요?
글쎄요. 청주시, 이 충북은 청주시 빼고 전 지역이 공공수거 공공처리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예산의 문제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한편으로. 근데 충북에서 청주시가 제일 크잖아요. 과반이 넘지 않습니까? 그런데 작은 시골 동네 시군들은 다 공공수거하고 공공처리를 하는데 청주시만 예산이 없어서 하지 못하겠다? 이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저희가 그 상황이 너무 어렵다 보니까 항상 말씀드리다 보면 이게 좀 격해집니다. 죄송합니다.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른